자, 혼합계산 이어서 나갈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곱해줘서, 자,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플러스 6 곱하기 3분의 4. 자, 혼합계산은 뭐부터 하죠, 우리? 곱하기 먼저 하죠. 곱하기 먼저. 그럼 얘랑 얘랑 약분돼서 2, 4, 2, 8. 마이너스 5 플러스 뭐가 된다? 4, 2, 8 플러스 8이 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뭐 한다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준다. 얘에서 얘 빼주고 큰 부호 따라가니까 플러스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거. 부호가 뭔지 곱하기도 있고 뺄셈도 있죠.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역수 15분의 2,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해줘서 플러스 3. 그럼 여기 부분부터 먼저 계산해 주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15분의 4가 되네. 자, 그러면 얘는 분수로 계산하려면 뭐 해줘야 돼? 통분해줘야 되니까 플러스 15가 3개면 45. 이렇게 변신해서 계산해줘야 되겠죠. 자, 그럼 45에서 4 빼주니까 얼마가 된다? 41이 된다. 그치? 41 되나? 5, 20, 아, 뭐가 이상하다 했더니 20이었네. 그쵸? <clears throat> 다시 갈게요. 자, 이렇게 되면 약분이 되죠. 5, 5, 4, 20, 5, 3, 15. 마이너스 3분의 4, 2, 8 플러스, 자, 3, 3은 9, 3분의 9. 그럼 플러스 9 마이너스 8이니까 플러스 3분의 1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15번. 자, 12분의 7 플러스 12분의 7 플러스 6 곱하기 3, 3, 9. 마이너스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3, 3, 9, 2는 4. 이렇게. 3, 2, 6, 3, 3, 9. 자, 12분의 7 플러스 3분의 4, 2, 8. 통분해야 되겠죠? 12로 만드십니다. 12. 12분의 7 곱하기 4 곱하기 4, 4, 8에 32. 자, 7 더하기 32가 됐으니까 뭐가 된다? 12분의 39가 되네. 그쵸? 약분하면 3, 4, 12, 13. 4분의 13이야 라는 얘기인 거죠. 4분의 13. 자, 그 다음에 16번.
16번도 마이너스 3에 플러스 마이너스 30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1 곱하기 2. 뭐부터 한다? 곱하기인 부분부터 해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될 것이고요. 약분되네. 자, 6, 2, 12. 마이너스 3. 자, 요거 두 숫자니까 뭐 해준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준다. 그리고 큰 부호 따라간다. 이렇게 계산한다는 얘기인 거죠. 자, 17번. 자, 마이너스 9 곱하기 3분의 4. 요거 세트 하나. 자, 마이너스에 자, 5분의 8 곱하기 마이너스 10 세트 하나. 자, 약분하면 3, 3, 4, 12. 저거 약분하면 2, 8, 2, 16. 마이너스 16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 16. 그럼 이거에서 이거 빼주니까 어떻게 된다? 플러스 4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다음에 18번. 자, 15분의 4 곱하기 2분의 9세트 하나, 그 다음에 플러스 12분의 5 곱하기 마이너스 25분의 8세트 하나, 이 얘기인 거지. 자, 약분하면 2, 3, 5, 15, 3, 3은 9. 그러면 5분의 6 플러스 5, 1은 5, 5, 25, 4, 3, 12, 4, 2, 8. 자, 그러면 3, 5, 15, 마이너스 2. 자, 통분해야겠네. 15로. 그쵸? 나 요거 3 곱해주고 나도 3 곱해주면 6, 3, 18 더하기 마이너스 2. 그럼 마이너스 요거에서 이거 빼주니까 뭐라는 게 거예요? 우리가 구하려는 답은 15분의 18에서 2 빼주니까 16이야 이 얘기인 거죠. 다음에 19번. 자, 6분의 5 곱하기 마이너스 9분의 4 곱하기 3이 3개면 뭐라 했죠? 27 마이너스 27 플러스 마이너스 12. 자, 그럼 여기 곱하기 부분 먼저 해결해줘야 돼요. 자, 요거 약분하면 3. 이렇게 약분하면 2. 이렇게 약분하면 2. 자, 앞에 거는요, 마이너스가 짝수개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5, 2, 10. 자, 그 다음에 플러스에 마이너스 12. 그럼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니까 뭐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20번.
자, 요거부터 계산해주면 얘하고 얘하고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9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곱하기 먼저 3, 9, 27 플러스 27 앞에 있는 애 데려가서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니까 얼마가 된다? 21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다음. 자, 가로 안에 있는 건 가로 안에 있는 거 먼저. 자, 요거는 둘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줘서 8 플러스 4니까 얼마? 12. 자, 나누기 마이너스 6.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얘기인 거고요. 마이너스 9. 부호가 같은 것끼리 있으니까 둘이 더하니까 뭐가 된다? 마이너스 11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 다음 거. 자, 마이너스 2가 두 개면 얼마라는 얘기인 거예요? 마이너스 2가 두 개면 플러스 4, 마이너스 5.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그쵸. 아, 요거부터 갈까? 요거 이렇게 가면 플러스 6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 그럼 요 부분부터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곱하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6과 마이너스 3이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니까 플러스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 항상 가로 안에 있는 것부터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 우리 5학년 때 혼합계산 했던 부분들이죠. 자, 요거 세 번 곱하면 얼마가 된다? 3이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플러스 1 플러스 27이니까 여기는 28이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마이너스 7로 나눠줄래? 찍찍 얼마야? 4, 7에 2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플러스 11. 큰 수에서 작은 수 빼주니까 얼마가 된다? 플러스 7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다음에 24번. 마이너스 2가 세 번 곱해주면 마이너스 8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 항상 가로 안에서도 곱하기 나누기 먼저 플러스 2가 된다 얘기인 거죠. 나 플러스 3이 뒤에 있으니까 둘이 더하면 플러스 5. 마이너스 35 나눠줄래 이 얘기인 거죠. 약분 약분하면 마이너스 7이 돼 이 얘기예요. 다음.
자, 마이너스 3분의 1이 두 번 곱해주면 플러스 3, 3은 9, 2는 4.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8에서 10에서 8 빼주니까 얼마야? 플러스 2. 자, 요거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된다? 요거 바꿔야 되죠? 요거 9, 2, 18로 플러스 9분의 18. 자, 이거에서 이거 해주면 9분의 14 곱하기 뒤에 부분 9. 약분하니까 14고요. 마이너스 붙어있죠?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다 얘기인 거죠. 그럼 마이너스 14에서 4 빼주니까 뭐가 된다? 마이너스 10이 된다 얘기인 거예요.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26번. 자, 요거 두 번 곱해주면 얼마가 돼요? 두 번 곱해주면 마이너스 2 두 번 곱해주니까 플러스 4. 근데 마이너스 앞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4. 자, 5, 2, 10. 플러스 10 마이너스 1. 얘에서 얘 빼주니까 플러스 9. 너에서 너 빼주니까 플러스 5. 근데 얘 앞에 누가 있다? 또 마이너스가 있다. 그러면 3 갖고 올게요. 3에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5. 그쵸? 요거 계산해볼까? 마이너스 2. 근데 이 앞에 또 누가 있다? 마이너스 또 있다. 그럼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플러스 2. 그 앞에 있던 애 8이 있었다. 둘이 계산한 값 구해줄래? 이 얘기인 거죠. 둘이 더하면 10이야 얘기예요. 다음에 마이너스 5분의 3을 2배 하래. 마이너스 2배 하니까 플러스 5, 25분의 3, 3은 9. 자, 이렇게 곱해주니까 4 플러스 5, 9. 자, 나누기죠? 나누기 거 곱하기로 바꿀게요. 곱하기 9분의 25. 약분돼서 누구만 남는다? 플러스 25만 남는다. 뒤에 누가 남아있다? 3이 남아있다. 그러면 플러스 28 곱하기 7분의 9. 자, 얼마요? 4. 4, 9, 4, 9, 36. 자, 우리가 걸리는 답은 그래서 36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28번. 항상 뭐부터? 가로 안에 있는 것부터.
가로 안에 있는 것부터. 그럼 요거 둘이 곱하니까 플러스 25 곱하기 10분의 7. 5, 20, 5, 25, 2분의 7, 5, 35, 마이너스 2분의 5. 자, 그러면 요 부분을 계산하면 얘에서 얘 빼주는 거죠? 그러면 2분의 30 약분되니까 얼마? 요 부분은 지금 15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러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곱하기 먼저. 자, 5분의 3 곱하기 15. 약분하니까 3. 3, 3은 9. 2 마이너스 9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자, 마이너스 9에서 이거 빼주니까 마이너스 7. 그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5 플러스 7 한 값 구해줄래? 이 얘기인 거지, 최종은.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된다? 12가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 우리가 구하려는 최종 답이야.